쌀국수 그냥 먹지 마세요. 이렇게 먹으면 국물까지 싹 비우게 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고수를 무조건 빼지 마세요. 처음에는 향이 강해도 익숙해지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. 고수를 맛있게 먹는 팁을 알아볼게요. 고수를 따로 덜어 국물에 조금씩 섞어보세요. 두 번째, 숙주는 꼭 따뜻한 국물에 살짝 담갔다가 드세요. 아삭한 식감 살리면서도 찬기 없이 깔끔합니다. 셋째, 소스 조합이 핵심입니다. 스리라차와 해선장은 환상의 조합입니다. 그리고 라임즙도 잊지 마세요. 매운맛을 좋아한다면 고추기름을 살짝 추가하세요. 이 소스에 고기를 찍어 먹으면 그야말로 별미입니다. 네 번째, 마무리는 국물에 칠리소스 한 방울 추가합니다. 느끼함 없이 국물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하세요. 쌀국수, 이렇게 먹으면 진짜 아무도 모르게 혼자 국물까지 원샷. 오늘 저녁 도전해보세요.